지난 16일 우리 구에서는 관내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진행됐죠. 연이어 17일에는 홍대 앞 상상마당에서 유관기관 합동 화재대피 훈련이 이뤄졌습니다.
지난 17일 목요일 오후 2시 젊은 층이 많이 찾는 홍대 앞 상상마당에서 화재 대피 훈련이 진행됐습니다. 마포소방서와 함께 실시된 이날 훈련은 다중밀집 시설인 상상마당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직원들의 대피 요령과 소화기와 소화전을 이용한 화재 진압 방법을 교육했으며 이후 생활 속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심폐소생술을 포함한 대처 방법에 대해 교육을 진행했습니다.
이번 재난대응 훈련에 자발적인 의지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제천 스포츠센터 참사의 사례를 보건대 화재 시 발생 가능한 상황에 대해 임직원들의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이번 훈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이날 상상마당에서 진행된 화재 대피 훈련은 성황리에 실시됐습니다. 이날 훈련을 통해 화재 발생 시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역량을 키우는 시간이 됐길 기대합니다.